예, 오늘 여러분과 더불어서 초대교회의 그 역사를 잠깐 살펴바라보게 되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서도 가룟 유다와 베드로 또 사도 바울 이와 같은 분들의 어떤 그 신앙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켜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예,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날 우리의 그 신앙이 과연 어떤 길로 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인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들을 굳게 하라. 저가 말하여 가로되 베드로가 언제 말하기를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도 가기를 준비하였나이다. 다시 말해서 죽을 것도 각오한 어떤 신앙을 이와 같이 보였습니다. 사도들의 그 생활이나 예, 믿음의 그 상태들은 장차 다가올 천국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비록 다소는 고난이 있고 고단한 어떤 현실이라 할지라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신앙을 또 버리지 않을 수 있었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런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미 사후세계를 생각하는 사람들은 전부 이런 각오를 가지고 믿음의 길을 달렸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너희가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무엇까지 각오했다고 했습니까? 예, 사도 바울은 이런 각오를 가지고 항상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고 또 왕들에게도 복음을 전했고 또 대적들 앞에서도 아주 자신 있게 자기의 어떤 그 미래 하늘나라의 그 축복을 바라보면서 항상 조금도 두려움 없는 이와 같은 그 믿음의 생애를 살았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룟 유다에 대한 내용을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입니다. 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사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가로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저희가 가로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으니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가로되 이것은 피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나니라 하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도 지금 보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이긴 했지만 가룟 유다와 같은 자가 있었습니다. 오늘의 고난을 참고 이기면 이제 내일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영광이 축복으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지 못했던 이런 제 어리석음을 범하다 보니까 예수님조차도 그 은전 삼십 냥에 팔게 되는 일을 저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십육 장 사십칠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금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가로되 내가 입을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하였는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친구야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저희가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하고 했습니다. 이십육 장 십사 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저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하고 했습니다. 현세에 있어서 예수님 따라다녀 보니까 뭐 늘 배불리 먹는 것도 아니고 뭐 백성들로부터 늘 영광을 받으시는 것도 아니고 또 뭐 대제사장들이나 또 그들 앞에서 참 모욕적인 이와 같은 내용을 그냥 당하시고만 계시는 것 같아 보이고 현세에 있어서 아무것도 기댈 만한 그런 어떤 내용이 없는 것처럼 보이니까 결국은 저들에게 은전을 받고 예수님을 팔게 되는 비록 열두 제자 중에 하나였지만 현세만 생각을 했지 장차갈 영원한 어떤 세계에 대한 것을 전혀 생각지 못하는 가운데 살았던 이런 가룟 유다와 같은 자가 있는가 하면, 또 베드로나 또 사도 바울같이 그 어떤 환난이나 핍박이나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누가 가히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이런 이제 미래를 내다보고 사후 세계를 생각하는 사람과 어떤 믿음의 신앙을 가진 자들이 되었던 그 두 갈림길에는 항상 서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의 어떤 그 현실적인 이 세계만을 전부라고 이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의 우리의 영적 그 축복을 더욱더 많이 쌓아둘 수 있는 여러분과 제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어떤 그 안일과 또 무사태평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받을 분복을 생각하면서 오늘을 또 보람되게 살아갈 줄 아는 은혜로운 우리 시온 가족들이 다 되시길 부탁드리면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